왜 옷을 벗고 계신지 두 분 다.
벗어달라고 하셔가지고.
타투를 하시게 된 이유나 동기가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제 몸이 너무 하얗다 보니까 멋있게 채우고 싶어가지고 결핍을 채우려고 한 것 같습니다.
하얀 피부가 좀 싫었던?
백숙 같아가지고.
하하하하.
저는 이제 피부가 까만 편이긴 한데 남들과 특별 좀 다르고 싶어서 맨몸뚱 하기 싫어서 좀.
개성의 느낌으로.
그쵸.
양쪽 다 지금 팔에 이제 가슴 긴팔로 하셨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해요. 왜 똑같이 커플 문신을 했는지.
커플 문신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의미는 없고요. 그냥 뜻이 겹쳐서 한 것 같고, 문신을 하는 이유 중 하나가 보여지기 위함도 있으니까 잘 보이는 부위에다가 타투를 한 것 같습니다.
장르를 근데 이레즈미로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좀 많이 찾아봤는데 문신을 하고 싶어서. 근데 이제 각각의 매력이 있는데 이제 이레즈미라는 장르의 매력에 더 빠져서 이레즈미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하면서 좀 아팠던 부분이 있으셨나요?
이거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디예요?
가슴이 제일 아팠고요.
<laughs>
네. 가슴 할 때는 이제 타투 받으시러 오는 분들은 잠 충분히 자고 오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저도 근데 개인적으로 가슴이 1순위고 이제 이 안쪽 팔 채울 때 잠깐 정신줄을 놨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두 분이 친구분이잖아요. 주변 분들 반응이 어떤지 좀 궁금하거든요.
무서워하거나 그런 반응도 있을 줄 알았는데 자기도 받고 싶다거나 멋있다는 의견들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나쁜 반응은 없었던 거예요, 그러면?
네.
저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남자, 여자 다 마찬가지로? 만족도는 어떠신지?
20%입니다. 120%.
<laughs> 저는 버블이라고 생각합니다. 거품. Unbelievable.
이제 마지막으로 타투를 아직 하지 않으신 분들이나 하려고 고민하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좀 많이 알아보시고 이제 부위나 이런 거를 정확히 구상을 해두시고 어떤 그림을 그릴지 이런 거를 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꼭 자기가 원하시는 분한테 가서 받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수원을 살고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오는데 한 2시간 반 남짓 돼가지고 오고 있는데, 저는 이제 좀 가격 때문에 받기보다는 받고 싶은 분한테 가가지고 좀 비싼 돈 주더라도 제대로 된 타투 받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거리와 이제 시간, 비용은 상관이 없다.
그죠. 뭐 그 정도의 리스크를 감수할 만큼의 실력이 되시는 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아, 고맙습니다. 앞으로 그 연장을 뭐 하시거나 추가로 또 하고 싶다는 생각 있으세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친구 같은 경우도 그렇고 가슴 긴 팔 생각만 있었었는데 작업하시는 이제 실력 보고 오른쪽 팔이랑 등 한 판까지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오른팔까지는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양쪽은 해야 균형이 또 맞으니까. 아무튼 인터뷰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면 왜 옷을 벗고 계신지 두 분 다.
벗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m so stressed out. I'm alright now. Yeah. I'm so stressed, I'm stressed out. Shawty got me thinking I'm alright now. To the other side, grass is greener, now it is found. Tell me where your poison I can be found. And I make you seem better than you are.